안녕하십니까, 넷향기 여러분. 한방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의 김용석 교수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일본 항공기를 타고 일본에 출장을 간 적이 있습니다. 일본 항공기 기내에 보니까 한국을 소개하는 전통적인 대표적인 한방으로 두 가지를 선정을 했더라고요. 첫 번째가 동의보감이고 두 번째가 고려인삼이었습니다. 동의보감이라는 것은 중국시대 이 한의학들을 서적들을 집대성한 하나의 백과사전 같은 이런 책이고요. 또 고려인삼은 한국의 특산물이라고 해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사실 인삼이란 뜻은 무엇이냐면 사람 인자에다가 삼자를 썼지 않습니까? 이 삼자는 군사부 일체하듯이 천지인의 이 세 가지 기운을 한 몸에 갖고 있다고 해서 이 삼자에다가 풀초자를 쓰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리고 또 인삼에서 인자는 사람 모양으로, 뿌리가 사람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인삼이라는 용어를 쓰는 것입니다. 그런데 같은 삼이지만 고려 인삼에만 인삼이라고 쓰고요. 미국 삼이나 카나다 삼 또는 중국 삼에는 화기삼, 전칠삼이라고 쓰지 인삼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습니다. 그 얘기는 고려 인삼이 그만큼 다른 인삼보다 효과가 좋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지 고구려 시대의 그 백두산 근처의 특산물인 이 고려 인삼을 중국 사람들이 고려 말까지 무려 1500년 동안 이것들을 도둑질해 갔다는 이런 설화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 이 그 고려 인삼 자체가 러시아 같은 데도 이런 삼들이 나오는데 대개 이게 그쪽에서 나오는 삼들은 무처럼 이렇게 큽니다. 그러나 고려 인삼과 그 효능을 비할 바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. 또 이 고려 인삼은 우리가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? 신토불이인 것처럼 고려 인삼을 다른 곳에 심게 되면 그 인삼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거죠. 제대로 자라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강남에 있던 귤도 강북 가면 탱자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고려 인삼은 우리 한국에서만 특별히 효능을 발휘하는 한국의 특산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학명에서도 보면 Panax ginseng이라는 용어를 씁니다. Panax라는 말은 만병통치라는 약이고요. ginseng이라는 것은 인삼의 중국식 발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만큼 학계에서도 이 고려 인삼의 효능을 입증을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인삼의 약효에 대해서 신농본초경에서는 이게 상품 중에 상품이라고 했습니다. 이 상품 중에 상품이라는 건 뭐냐면 상중하로 약품을 나눴는데 상품은 효능도 좋고 부작용도 좋기 때문에 아주 좋은 약이라는 거죠. 최상급의 약이라는 거죠. 그래서 그 효능을 보게 되면 맛은 달고 또 성질은 따뜻하기 때문에 대보 폐비원기라는 효능을 나타냅니다. 그게 첫머리에 나오는데요.
보하는 것보다도 크게 보한다는 거죠. 그리고 폐하고 비와 원기를 보하는데, 폐, 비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서 생기는 에너지하고요. 그 다음에 호흡을 통해서 나오는 이 에너지 두 개가 합쳐서 우리 몸을 돌아가게 하는 에너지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기능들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인삼이라는 거죠. 특히 호흡기 계통을 좋게 해줘서요. 기관지가 나쁘거나 기침이 있는 분들에게는 장기침 있는 분들한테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입맛이 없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영양이 좀 부족한 분들에게는 비의 기능을 도와주어서 이런 원활하게 해줄 수가 있고, 또 원기를 돋궈주기 때문에 면역력을 증강시켜 줄 수가 있겠죠. 이런 효과를 통해서 진액이 많이 생기니까 입이 마르는 것도 좋아지겠고요. 또한 머리도 총명해준다고 또 정신적으로 안정시켜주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이러고 보면 파낙스 진생처럼 이 인삼은 만병통치약처럼 보입니다. 그러나 이 만병통치약도 누구에게나 다 맞는 것은 아니고요. 어떤 분들은 인삼을 드시게 되면 열이 확확 오르고 가슴이 답답하고 얼굴이 붉어지고 또 혈압이 올라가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고요. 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것이 무엇이냐면 홍삼입니다. 인삼이 오랫동안 장기간 보관하지 못하기 때문에 한 6년근 되는 인삼을 아주 좋은 것들을 쪄서 이거를 가공하게 되면 홍삼이라는 것들을 만들어 쓰게 되는데요. 가공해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화학 성분이 변화돼서 인삼이 갖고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더 좋은 성분도 이 홍삼을 갖고 있게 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부작용도 적기 때문에 널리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임상연구 보고를 보면은 남성인 경우에는 성기능을 강화시키고 여성인 경우에는 갱년기 증상들을 완화시켜준다는 보고가 나온 이후로는 이 홍삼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홍삼은 아무 때나 드시는 것보다도요, 드시는 시기가 중요한데 식전, 식후 어느 때가 좋을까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. 식전에 드시게 되면은 소화 흡수는 좋겠지만 소화에 좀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식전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게 좋겠고요. 특히 홍삼을 드시게 되면은 최소한 2개월 이상은 장복하셔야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봤고요. 이제 다음 시간엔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